당신도 나락을 갈 수 있습니다. 나락퀴즈쇼 지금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김포대학교 유튜브 크리에이터과에서 학생들에게 또 재밌는 컨텐츠 수업을 하고 있는 이두환 교수입니다. 안녕하세요.
자, 그러면은 여기 방청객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. 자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이십사 학번 권영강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이십삼 학번 이상원입니다.
자, 첫 번째 문제를 보여주세요. 같이 작업하고 싶은 유명인은?
어. 자, 내가 알 것 같아. 일 번은 저기 뭐, 일 번 알 것 같아요. 그, 엠씨 누군 것 같고, 이 번, 자, 삼 번. 아, 이거 다 이상한 나락 가는 사람들 같은데. 사 번은 범죄자 관상. <laughs> 아, 우리 학생이야? 우리 학생이야? <laughs> 아니야?
모르죠.
아, 아까 범죄자 관상이고. 어, 이 관상만으로 봤을 때는 저는 삼 번이 괜찮거든요? 삼 번이 괜찮은 사람이에요. 저분은 지금 커서 아주 훌륭한 일을 하실 거고, 그 다음에 저분은 뭐 이렇게 좋은 뭔가 사업가로서 많은 걸 이룰 수 있는 관상을 갖고 있고, 저 관상을 좀 볼 줄 알거든요. 삼 번!
그러면은 이름을 공개해주세요.
어? 어? 아니, 진짜로?
사상을 이제
와! 어, 도둑놈이지. 우리 국민의, 아니, 그 나쁜 짓을 한 게 아니라 국민, 전 국민의 마음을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훔쳐간 나, 나쁜 놈 유재석, 나쁜 범죄자.
그거를 이제
사랑합니다. 네네네. 아, 어,
나라에 대해 좀 알고 계신가요?
나라요? 알고 있지 않을까요? 나라?
다음 문제 보여주세요. 다음 중 이민 가고 싶은 나라를 고르세요.
아, 아, 이건 내 생각에 이거 지금 봐라. 일 번은 약간 뭔가 그런 쪽으로 생각할 것 같고, 내 생각에 좀 맑은 걸 고르면 나락 갈 것 같아. 여러분들이 지금 나를 지금, 지금 문제를 몇 번 풀어보니까 속이려고 지금 그러는데, 일 번! 전 저 나라 살고 싶어요.
일 번이요?
네, 저는 저기서 태어났어도 분명히 지금 잘 잤을 거고, 진짜 제가 이민 가서 살아가야 할 진짜 완벽한 나라입니다. 일 번 보여주세요. 일 번.
일 번 문제 나라명을 공개해주세요.
아, 아. 북한 좋죠. 여러분 북한 안 가고 싶으세요?
이제 다음 문제는 김포대학교에 관한 질문입니다.
오, 김포대학교 가는 문제. 네.
문제를 공개해주세요. 김포대학교에서 필요없는 구성원은?
아, 사 번.
사 번이요?
네.
그러면 이분들의 이름을 공개해주세요.
어, 아, 물론 다 알고 있죠. 네.
다 알고 계신가요?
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 다 알고 있죠.
오. 오늘의 질문은 다 끝났습니다. 오늘 느끼신 소감이 있을까요?
아, 오늘이요? 아, 너무 질문들이 참 깜짝깜짝 놀라서 하나하나 풀 때마다 심장이 어, 벌렁벌렁 했어요. 그래서 뭔가 제가 잘 넘겼구나, 위기를. 예, 그래서 너무 재밌게 또 퀴즈를 준비해 주시고 또 이렇게 엠씨를 맡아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네네.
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, 여러분.